저는 지금 아홉 시가 좀 안 된 시각에 나와서 밥을 먹고 출발을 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목포 터미널 부근까지 갈 생각입니다. 이제 마지막 날이죠. 그리고 얼떨결에 마지막 날이 됐네요. 한 칠 일 더 있었던 건데 아쉬우면 아쉬운 대로 미련 없이 오늘 열심히 걸어보겠습니다. 저는 지금 무안군 읍내에 와 있습니다. 이제 읍내 왔으니까 쉴 곳 있으면은 잠깐 한 타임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물집이 왼발에 두 개, 오른발에 하나 났거든요. 근데 왼발에 두 개는 완전히 굳은 살화 돼가지고 하나도 안 아파요 지금. 근데 계속 거의 아무렇지도 않던 오른발 물집이 오, 어제 보니까 갑자기 커져가지고 꽤나 아픕니다. 이거를 저 열심히 참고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되게 덥네요. 어제보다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짧게 짧게 자주 쉬어주고 있습니다. 이제 또 밥 먹을 시간이 됐는데 가다가 있으면 바로 들어가 볼게요. 엄청 많이 나와요. 백반이라. 십일 일째예요. 네. 이제 밥을 먹고 나왔고, 목포에 숙소가 참 많긴 한데 이게 삼만 원 이하를 보니까 별점이 다 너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좋은 데로 찾아봐서 습니다. 담배 냄새 안 나는 곳, 막 그런 곳으로. 지금 목포에 없는 목포대를 지나고 있습니다. 어, 저 갑자기 밥 배부르고 그래서 그런지 아, 눈이 안 떠져가지고 마침 편의점에 있어서 몬스터 한 잔 마셨습니다. 이게 핫식스 먹으면 똑같이 졸린데 몬스터 마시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확실히. 아이고, 이제 제 대장정도 끝나갑니다. 뭔가 아쉽네요, 진짜로. 제주도 못 가서 너무 아쉬워요. 네, 그냥 그렇다고요. 계속 길이나 걷겠습니다. 직진만 하니까. 또 남자는 직진이죠. 드디어 저는 이번 여정의 목적지인 목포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제주도인가요? 여기 정제수가 이렇게 있네. 정제수 맞나? 이름이? 진짜 이제 고지가 눈앞이네요. 지지난주 일요일에 출발해가지고 열심히 걸었는데 매일매일 제일 많이 걸었을 때가 사십일 킬로미터? 제일 적게 걸었을 때가 이십육 킬로미터 정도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어, 많이도 걸었다. 또 막상 끝나니까 묘한 기분이 드네요. 뿌듯하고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사실 원하던 걸 다 끝내지 못하고 끝내는 게 아쉬워서 그게 좀 크죠. 원래 일정대로면은 내일 이제 목포항 가서 제주도 가고 하는 건데 그 기대가 되게 컸거든요. 그것도 제주도 가서 바다 보면서 또 걷고 싶고 그래서 했는데 많이 아쉽습니다. 다음에 가야죠. 좀만 쉬다가 마지막까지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네, 저는 정말 목포에 와 있어요. 목포도 어떻게 보면은 땅끝이죠. 네, 오늘도 성공적으로 이렇게 안전하게 걸었습니다. 지금 해가 지기 전이라서 아주 어우 눈을 부시네요. 아무튼 해지기 전에 도착해서 정말 다행이네요. 정비하고 씻고 좀 여유 좀 부리다가 국내 선임 만나면 될 것 같아요. 조개전골 사준다고 했습니다. 따라따라따. 이거 찍혀도 돼요?
어?
이 찍혀도 돼요?
어, 상관없어.
저 지금 유튜브 열심히 찍고 있어요.
아, 저 유튜브 찍고 있어?
네.
안녕. 좋아.
<laughs>
<laughs> 맞나? 아니, 걸어서 목포까지 왔다고?
결국 왔죠.
찍어줘야 돼.
인서트. 낙지탕탕.
낙천탕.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마지막 날이죠. 얼마 걷지도 않죠. 목포역까지 가는 루트를 가고 있습니다. 원래는 여객선 터미널로 가가지고 배를 타고 제주도를 넘어가야 되는데 장마가 오는 바람에 그냥 평택으로 돌아가게 되었죠. 이제 한 시간 십 분 정도만 걸으면 돼서 여유롭게 걸어가 보겠습니다. 뭐 이 정도는 안 쉬고 쭉 갈 수 있죠. 아쉬운 마음 뒤로 하고 일단은 걸어가 보겠습니다. 뭔가 중간중간에 빗방울도 떨어지고 그러는 것 같네요. 해도 없고 시원해가지고 걸을만은 합니다. 어, 앞에 되게 예쁜 개가 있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약간 중간에 생각했을 때는 두 번 다시는 안 할 것 같아 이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제주도 못 간 게 한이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마무리 될 때쯤 보니까 아, 언젠가 또 걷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바람이 엄청 부네요. 저는 이제 목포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인증샷 한번 찍고 쉬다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네, 저는 이제 기차를 탔고 이제 네 시간 이십 분 정도로 가는데 가는 동안은 잠도 자고 영상 편집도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국토대장정은 여기까지. 안녕.